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선명한 8K UHD 화질을 즐길 수 있는 넥시 HDMI 케이블. 단돈 3410원으로 더욱 생생한 영상 경험을 시작하세요. 고품질 연결로 몰입감 넘치는 화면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코드웨이 USB-C to HDMI 미러링 케이블로 간편하게 화면을 연결해보세요. 고화질 영상을 1m 길이로 즐길 수 있으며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훌륭한 기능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을 위한 최고의 선택, 코드웨이 HDMI to DVI 케이블. 4K 60Hz를 지원하며 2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놀라운 50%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8K UHD 화질을 자랑하는 로랜텍 HDMI 케이블. 3m 길이로 듀얼 모니터 연결도 문제없어요. 지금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화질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을 위한 HDMI to VGA 케이블. 놀라운 50% 할인 혜택. 1.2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9,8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